아니 얘들아, 너희 왜 여기서 이러는 거야? 어, 뭐야 갑자기? 어, <laughs> 너 정지화면인 줄? 아니 나 지금 영화 보고 있는데, 어? 여기 앉아가지고 내가 지금 아유 힘들어 씨, 무거워 죽겠네. 야 너희 둘이 하면 10kg가 더 보여. 지금 이런 상태로 있는 겁니다 여러분. 제가 지금 아니 내가 얘네들 침대가 아니잖아요. 내가 듣고 있냐? 이 싸가지들이 이거. 아니 절로 가서 해. 그루밍을 왜 내 배 위에서 하는 거야 힘들게. 아, 무거워. 특히 네가 너 되게 무거워. 네가. 나도 해줘 그러면. 이왕 하는 거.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 그렇지. 야 너도 다 해봐. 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어, 이 새끼. 이거 받을 줄 말고 이거. 리랑아, 나 그루밍 해달라고. 아랑이는 해준다고. 아랑아 해줘. 이거 봐 이거. 이거 뭐야 그 혼란스러운 표정은. 나도 해줘. 아니 얘들아, 저로 가면 안 돼? 나 진짜 무거워. 아니 여기. 에 이제 자네. 큰일 났네. 아 이거 어떡하냐. 아 무거워 씨. 그래도 한 번에 두 마리 쓰다듬을 수 있음. 이건 좋음. 자라 자라. 그만해 그만해. 너 그만해. 구름이 중독이야 너도. 결국 이 상태로 자고 있습니다. 자 이 새끼야. 볼럭 볼럭 볼럭. 아니 왜 네가 깨는 거야? 리랑이는 안 깨고. 아니 이쁘게 자는 건 좋은데 왜 내 배 위에서 자는 거야? 다리 아파 씨. 여러분 이거 얘가 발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제가 숨 쉴 때마다. 아니 그럼 숨을 안 쉴. 어머 쟤 왜 저래. 움직이지 마. 아이고 가지가지 애래. 아 무거워 씨. 다리 쥐난다. 아휴 진짜. 아주 편해 보이는구만. 아주 편해 보여. 다리 하나 착 올리고 아주 그냥. 응? 새끼들이.